자, 우리 지난 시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자, 사울, 나중에 바울이 되는 사울이 자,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하늘에 계신 예수님을 만나게, 만나게 됐습니다. 자, 예수님을 만난 후에 이제 사울이 회심을 하게 돼요. 그래서 회개를 하고 이제 예수님을 만나게 됐던 겁니다. 자, 그래서 사울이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이제는 교회를 박해하던 데서 앞장섰던 삶에서 이제는 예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모습으로 변하게 됩니다. 자, 우리 자녀들 여기 있지만 여러분, 인생의 성공은 다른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인생의 성공은 예수님을 잘 믿고 예수님을 증거하고 전하는 게 여러분 최고 훌륭하고 최고 성공한 인생이에요. 여러분, 그 인생을 여러분 복된 인생 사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이 과정에서 여러분 사도행전에서는 이렇게 사울이 회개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자, 사울이 자, 예수님을, 하늘에 계신 예수님을 봤어요. 그 빛이 얼마나 강렬했던지 사울이 그 빛을 보고 나서 어떻게 됐을까요? 그, 맞아요. 눈이 멀게 됐어요. 그래서 눈으로 눈에 멀게 돼서 사흘 밤낮 동안을 볼 수가 없게 되었어요. 자, 여러분, 이 전승인데 이 바울은 이때 이 일 후에 눈병을 아주 고질적으로 앓았어. 그래가지고 눈병이 아주 굉장히 심했다고 해요. 자, 그렇게 여러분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여러분 사흘 밤낮 동안 막 기도하면서 막 금식하면서 막 기도했어요. 자, 여러분도 한번 해봐요. 눈에, 눈을 한순간에 눈에, 눈을 딱 감고 여러분 한 시간만 한번 살아본다고 생각해봐요. 너무나 답답한 거예요. 자, 그래서 어, 눈이, 눈 안 보이는 게 가장 답답한 거야. 자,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눈이 안 보이는 가운데 아주 깊은 절망 가운데 깊은 침륜 가운데 빠져 있었던 거예요. 자, 왜냐? 첫 번째로 내가 전에 믿고 있었던 이 유대교, 아, 내가 정말 교회를 박해하고 교회를 핍박하는 게 내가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돌이켜보니까 어떻게 돼요? 야, 내가 정말 하나님을 가장 핍박했구나, 하나님의 대적자였구나라는 것이 너무나 가슴이 아팠어요. 자, 그리고 내가 교회를 박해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옥에 가두고 죽이긴데 내놓, 내, 내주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내 손에 의해서 감옥에 가고 죽은 사람들, 그 자녀들이 고아가 되고 또 부인들이 과부가 되는 걸 보면서 너무나 너무나 자책감이 막 밀려오는 거예요. 너무나 후회가 밀려오는 거예요. 그리고 결정적인 것은 육체적으로 눈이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자, 그러니 여러분 한순간에 여러분 눈이 안 보여봐. 어떻게 했어요? 얼마나 좌절하고 얼마나 절망하고 얼마나 낙심했겠어요.
자, 이 좌절과 절망 가운데 있을 때 예수님께서 한 사람을 부르셨어요. 그 사람이 아나니아라는 사람이었어요. 자, 예수님은 이 아나니아를 불러서, 자, 아나니아야, 저 이제 사울에게 가서 안수해줘라, 안수기도해줘라, 그리고 그 눈을 뜨게 해줘라, 이렇게 명령하셨어요. 자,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 좀 궁금하지 않아요? 왜 예수님께서는 아나니아에게 자, 너 가서 안수해줘서 사울의 눈을 뜨게 해줘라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예수님이 직접 가셔, 말씀하셔서 사울에게 야, 눈 떠라 이렇게 말씀하셔도 되잖아. 그런데 왜 굳이 아나니아를 불러다가 야, 가서 사울에게 안수해줘서 눈을 뜨게 해라 이렇게 하셨을까? 아, 괜찮아. 자, 첫 번째 이유는 뭐냐면, 자, 사울이 예수를 믿게 된 그 회심의 증거, 예수를 믿게 된 증거를 확실하게 해주시기 위해서 사울에게도 환상을 보여주시고 아나니아에게도 환상을 보여주셔서, 야, 내가 본 환상이 잘못된 게 아니구나. 저 사람 아나니아도 환상을 봤으니까 야, 똑같은 거구나. 내가 제대로 봤구나라는 거를 깨닫게, 어, 이거 확신시켜 주시기 위해서요. 위해, 위해, 위하신 것이었어요. 그런데 그보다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자, 하나, 예수님께서 이 아나니아를 들어 사울의 눈을 뜨게 하신 것은 그 사울에게 뭔가 중요한 걸 가르쳐 주기 위해서요. 뭘 가르쳐 주시냐? 바로 성도의 교제를 깨우치시기 위해서였어요. 자, 성도의 교제. 이 교제가 사, 사귐이란 뜻이에요. 이 말이 헬라어로 코이노니아란 말인데, 여러분 사도신경에 고백하죠 우리가. 자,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그 다음에 성도가 서로 뭐예요? 교통하는 거. 그치? 그 교통하는 거, 그게 바로 교제고, 이 코이노니아 교제고 바로 교통이라는 거예요. 사귄, 사귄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성령님으로 뭘 하느냐? 성도 간에 서로 사귀게 돼요. 교제하게 돼요. 서로 믿음의 내용을 나누면서 함께 교제하며 교통하며 사귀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 여러분 신앙의 고백의 내용이에요. 자, 그럼 여러분 성도가 서로 사귀고 서로 교통하는 것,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그것은 무엇이냐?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 이 성삼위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이 교제, 이 성도의 교, 이 교제가 이제는 형제 자매에게, 성도들에게 서로 나누어지는 교제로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자, 우리 유인물에 있어요. 우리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이에요. 우리 함께 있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아멘. 자, 이 말씀이 무엇이냐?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늘 함께하는 사람은 이 땅에서 어떻게 되냐? 그 형제들, 동일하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과 뭘 나눠야 돼요? 사랑을 나누는 것, 그 성도의 교제를 하게 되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귀고 하나님과 깊은 대화하고 깊은 교제를 가면은 반드시 그 사, 하나님과의 교제는 밖으로, 여러분 삶의 밖으로 나타나게 되는데, 곧 주의 몸된 교회에서 성도들과 함께 이 사랑을 나누는 거예요. 자, 여러분 안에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지면 그 성령의 충만함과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 성도 간에 내 옆에 있는 이 형제 자매들과 함께 이 사랑을 나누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성도의 교제, 성도의 교통이에요. 자, 그래서 요한일서 우리 일 장 칠 절이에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아멘. 자, 우리가 빛 가운데 있고 곧 거룩하신 하나님 안에 있고 또 그 하나님 안에 행하면 그거 어떻게 된다 그래요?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곧 성도의 교제가 있고, 자, 그 성도의 교제가 있는 상태에서 어떻게 된다 그래요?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자, 여러분 잘 보세요. 논리적 순서를 보세요. 자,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죄에서 씻겨 그리고 성도의 교제를 나누는 것이 아니라, 자, 우리는요, 자, 하나님 안에서 빛 가운데서 서로 서로 사귐으로써 성도의 교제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내 스스로 믿고 내가 나 혼자 예수 믿고 나 혼자 신앙생활하면 잘 되지, 잘하면 되지라고 그렇게 생각해서는 지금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주의 몸된 교회에서 빛 가운데서 성도와 서로 사랑을 나누는 가운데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된다는 거예요.
자, 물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이 먼저 우리 가운데 역사해야 우리가 성삼위 하나님과 사귀고 성도의 교제와 함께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거는요, 동전의 양면 같은 거야. 여러분, 우리가 성도의 교제, 성도의 이 성도의 어, 성도의 교통하심이 없이 우리가 보혈을 누릴 수가 없고, 보혈 없이 우리가 성도의 교제를 누릴 수가 없는 거예요. 곧 우리가 성도의 교제를 누려야만 십자가의 보혈을 누리게 되는 거고, 우리가 십자가의 보혈을 누리게 되면 성도의 교제를 누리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자, 우리가 이런 혹 이런 경향이 많아요. 요즘 현, 현대 기독교가 이래요. 특별히 코로나 이후의 경향이 이래요. 나는 구원받았어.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그러니 나 혼자 신앙생활 잘하면 돼 라고 하면서 교회 나와서 그냥 예배만 잠깐 드리고 그냥 후다다닥 하고 성도들과 아무런 사귐이 없고 그렇게 혼자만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건 여러분 크게, 아주 크게 잘못된 거예요. 왜냐? 그는 성도의 교제를 고백하고 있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 사람에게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왜, 왜, 왜 그렇게까지 어, 말씀하시느냐? 자, 여러분, 자, 우리가, 우리가 언제 사랑을 실천할 수가 있어요? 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계명을 주셨어요. 서로 사랑하라. 너는 서로 사랑하라라고 계명을 주셨어요. 그리고 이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내 제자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그럼 우리는 사랑해야 돼요. 그럼 여러분, 우리가 언제 사랑할 수 있어요? 자, 여러분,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 사랑하면 그것이 사랑이에요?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면 예수님께서 명령으로 주실 필요가 없잖아요. 여러분이 잠자기 좋아하고 먹기 좋아하는 거, 이거는 사랑, 잠, 그거는 계명의 대상이 되는 거 아니에요. 왜요? 내가 좋아하니까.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 사랑하는 건요, 그건 사랑이 아니에요. 자, 왜냐? 예수님은 계명으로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계명으로 주셨어요. 계명으로 주셨다는 것은 나의 본성과는 맞는다는 거예요? 맞지 않는다는 거예요? 맞지 않기 때문에, 맞지 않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 본성을 이기고 내 육신의 자아를 이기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따라가야만 하는, 행할 수, 행해야만 하는 그 계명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거는 내 본성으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성품인 사랑으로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것으로 우리는 서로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자, 요한일서 사 장 팔 절이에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아멘. 야, 중요한 말씀이죠. 자, 성도가 서로 모여서 교통하고 사랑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하나님 알지 못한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도 알지 못한다. 왜냐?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성도가 서로 모여 서로의 연약하고 부족한 것을 끌어안고 서로 사랑하려고 하는 그 사랑의 자리에서 우리는 성도의 교제가 있고 그 성도의 교제에 참여하는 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깨끗해진 자고 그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니 우리는요, 우리의 그 육체의 본성과는 정반대되는 이 사랑, 하나님의 신적인 사랑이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역사하고 우리 가운데 능력 가운데 행하실 수 있도록 우리는 이 성도의 교제의 자리에, 곧 예배, 예배 처소에서 성도 간의 사랑의 자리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예배하고 찬양하고 서로 사랑으로 하나 되는 그 자리에 있어야만 해요. 왜냐, 그 사랑 안에 우리가 거할 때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이 영적인 영적인 진리, 이 영적인 그 영적인 법칙을 우리가 꼭 깨달아야 합니다. 자, 보면 분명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요, 분명히 마음에 안 드는 사람 많이 있어요. 눈에 거슬리는 사람 많이 있어요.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들, 저 멀리하고 싶은 사람들 너무나 많아요. 자, 그런데 예수님이 어떻게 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주일날 보는 것처럼 예수님은 이 땅에, 그렇죠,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누구를 부르러 왔어요? 죄인을 부르러 왔어요. 자, 그럼 이 교회는, 주님이 부르신 교회는 누가 모이는 거예요? 죄인들이 모여요. 자, 죄인들이 뭐예요? 죄인들이 예수님과 함께 식탁의 교제를 나눠요. 자, 죄 그러니 우리 우리도 누구와 예수, 이 자리에 예수님이 함께 계시니 우리도 누구와 함께 교제를 나눠야 돼요? 죄인들과 교제를 나눠야 돼요. 자, 예수님께서 죄인을 부르시고 그 죄인을 의롭게 하시고 또 거룩게 하실 것을 믿으면서 우리가 이 교회에 나와야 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이 아나니아, 이 아나니아 입장에서는요, 사울이 어떤 사람이었을까? 가장 꺼리는 인물이에요. 가장 원수 같은 사람이에요. 왜? 지금 다메섹에 사는 아이, 지금 나를 잡으러 온 사람 아니야, 지금 예루살렘에서. 그러니 교회에 가장 큰 해를 끼친 사람 아니에요. 가장 큰 원수예요. 그런데 이 죄인인 사울을 예수님이 부르셨어요. 그리고 지금 예수님과 교제를 나누고 있더니 예수님 아나니아에게, 자, 저 사울에게 사울에게 안수해줘라. 그리고 사울과 교제를 나누라. 이렇게 명령을 하신 거야.
자, 그러니 이 주님과의 교제 안에서는요, 바로 죄인이고 원수이고, 자, 정말 저 꼴 보기 싫은 사람, 그 사람도 우리가 함께 예수님 안에서 불러서 함께 식사하며 교제를 나누는 것, 이것이 바로 여러분 하나님이 정하신 구원의 방식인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저, 우리가 감당해야 되는 이 복음 전파의 사명은 바로 여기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죄인을 불러서 정말 저 꼴 보기 싫은 죄인들도 부르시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함께해서 저 꼴 보기 싫은 죄인들과 함께 사랑을 나누는 자리까지 가는 것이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 전파의 사명이 되는 거예요. 나도 분명 죄인이었지만 죄인인 나를 부르셔서 주님과 이 코이노니아 교제를 누리게 하시고 그 교제를 통해서 주님은 또다시 다른 죄인들과 함께 주의 몸된 교회에서 교제를 누리게 하시는 것, 그래서 죄인들과 함께 그 죄인을 내 곁에 두시고 그들과 함께 사랑을 나누게 하시는 것, 이것이 바로 죄인을 구원하시는, 이 땅의 교회를 통해서 죄인을 구원하시는 방식인 거예요. 자, 그래서 죄인인 인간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베푸시는데 누구를 통해 베푸시느냐? 먼저 된 자들, 먼저 죄인으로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들이 그 자신에게 임한 사랑을 또 다른 죄인에게 나누어 주게 하는 거. 그 나에게 통 나에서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아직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지 못한 사울과 같은 사람들에게 그 사랑을 나눠주는 것, 이게 바로 우리가 교회, 주의 몸된 교회에 모이는 이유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이 교회 와서 멀쩡한 사람을 찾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다 부족하고 다 연약하고 다 내 사랑이 필요한 사람으로 만나야 되는 거예요. 내가 교회 와서 누구에게 사랑을 받고 사랑을 기대고 사랑, 사람에게 기대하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사람에게 보면 사람, 사람에게 실족당하고 사람들에게 실망해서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이 있는데, 여러분 그거는요, 교회에서의 신앙생활을 아주 크게 아주 크게 오해한 사람들이에요. 교회는 말씀드렸듯이 죄인들이 모이는 곳이에요. 그러니 죄인들이 모이는 곳에 선한 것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 애초부터 우리는 사람에게 기대하지 말아야 돼요. 사람에게 실망하지 말아야 돼요. 사람에게 왜, 우리가 왜 실망해요? 사람에게 기대기 때문에, 기대하기 때문에. 야, 그래도 예수 믿는 사람이니까 좀 다르겠지 하는 그 기대 때문에. 자, 그 기대가 우리를 실망케 하고 그 실망 때문에 우리가 낙심하고 교회를 떠나게 되는 거예요. 그건 잘못된 거예요. 사람에게 기대면 안 돼요. 예수님도 말씀하셨어요. 사람에게는 기댈 것이 없다 말씀하셨어요. 우리 요한복음 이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이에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라. 자, 예수님도요 사람들을 의탁 믿지 않으셨어요. 왜냐? 사람들을 아셨어요. 왜? 사람 속에 무엇이 있는지 아셨어요. 죄밖에 없다는 거 아셨어요. 그러니 사람에게 증거를 받고 받거나 사람에게 기대지 않으셨어요. 그러니 여러분, 여러분도 먼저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여러분도 자, 예수 믿는 증거를 사람에게서 찾지 마세요. 사람을 기대하지 마세요. 사람을 의존하지 마세요. 사람을 통해서 여러분 증거받게, 증거를 받으려 하지 마세요. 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저 사람, 사람들에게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인가 하는 것을 인정받으려 하지 마세요. 자, 여러분은 그러지 아니에요. 오히려 먼저 된 여러분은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아직 믿음에 연약하고 부족한 이들, 연약한 이들을 그들을 품어주고 그들에게 희생해주고 그들에게 나누어주고 섬겨주, 섬겨줌으로써 하나님의 사랑, 곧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라는 그 계명을 실천하세요. 이것이 바로 성도의 교제입니다. 이 교제로 우리를 부르셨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 아나니아를 불러서, 먼저 된 아나니아를 불러서 아직 믿음이 없는 사울에게 안수해주라, 저를 사랑해줘라, 그를 형제로 삼으라 라고 했던 그 예수님의 뜻을 따라서 여러분도 아나니아와 같이 쓰임받는 주의 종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니 여러분 서로 사랑하세요. 성도의 연약한 모습, 성도로서 부족한 모습, 야 어떻게 사람이 저럴까라는 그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 절대로 실망하지 마시고 도리어 그 모습을 보면서 야 내가 좀 더 사랑해야겠구나, 내가 좀 더 섬겨줘야 되겠구나, 내가 좀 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 주겠구나 라는 그 사랑을 가지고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먼저는 주님과의 그 깊은 교제 가운데 있, 있, 있으시고 그 깊은 교제 가운데, 그 친밀한 교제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이제 이 주의 몸된 교회, 주의 전, 죄인들이 모인 이곳에서 여러분이 아낌없이 베풀고 나눠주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을 통해서 성도의 교통하심이, 곧 성도의 교제가 풍성히 나타나는 우리 축복의 인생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